근데 뭐 굳이 돈을 달라 할 것도 아니고, 이건 돈 받고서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이건 그냥 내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거지, 뭐 돈을 받아야지만 이걸 해준다 이게 아니야.
어, 어,
근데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안 좋은 기운이 있으신 분들은 그거를 해서 내질러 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그러니까 매달 이렇게 좀 내가 이렇게 좀 애분이 좀 든 것 같고 기분이 좋지 않고 뭔가 이렇게 좀 일이 자꾸 꼬이거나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상황들 있잖아요.
네.
근데 뭔가 나 스스로 좀 이렇게 풀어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좀 있을까요?
내가 감기에 걸렸어요.
네.
스스로 그 감기를 고치려면 시간이 더 오래 걸리지 않을까? 차라리 병원 가는 게 낫잖아.
그죠? <laughs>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정초가 되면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꼭 하고 넘어가세요 하는 게 있잖아요.
네.
홍수매기는 꼭 하고 넘어가세요.
어, 맞아요, 맞아요.
삼재는 꼭 풀고 넘어가세요 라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 나날이 다달이 시시로 때때로 드는 안 좋은 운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막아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쵸.
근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1년은 12달이에요.
네,
날로 다 따지면 365일이야.
그쵸.
근데 이 1월부터 시작해서 12월까지 이렇게 흘러갈 적에 다달이 안 좋은 일이 들 수도 있지만 안 들 수도 있고, 안 들 수도 있지만 들 수도 있잖아요.
네, 음, 그쵸.
그러니까 미리서 방패맥이 막고서 넘어가기 위해서 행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어요.
어,
저희 집에 오시는 손님들 중에 어떤 걸 하냐면, 내가 그렇잖아.
네,
묵은 물건은 버리고 새 물건을 들여서 내 기운 자체를 북돋으세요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음,
내가 지난번에도 한번 운이 좋아지게 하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내가 가장 감춰야 되는 곳, 또 내가 보호해야 되는 곳에 착용하는 게 뭐라고 얘기를 했죠? 속옷, 팬티 얘기를 했죠.
그쵸. 네,
그 속옷에 사람의 체취가 묻어 있는데 그 체취 자체가 그 사람의 기운을, 안 좋은 기운 역시도 그 안에 같이 집어넣는다는 거죠.
어,
그래서 속옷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해지기 전에 바꿔라.
음,
뭐 구정나기 전에 바꿔라.
음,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묵었던 속옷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신당에서 이제 수가 사나우실 분들, 또 내가 수가 사나울 것 같으신 분들은 속옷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곳이 있으면 거기다 갖다 집어넣어요.
음,
그러면 생년월일을 써서 집어넣고, 이제 그거를 가지고 나는 이제 산을 올라가지.
음,
열심히 영차 영차 올라가죠.
축원을 하면서 그 속옷을 태워. 그 살을 풀어내는 거예요.
어,
그 사람한테 이달에 들어있는 안 좋은 살을 풀어내는 거야. 우리 집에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초하루마다 인사를 오시고 그냥 꾸준하게 다니시는 분들을 내가 대체적으로 많이 이런 방법을 취해줘요.
음,
아, 이달엔 속옷을 좀 가져오세요.
어,
이달엔 속옷을 좀 가져오세요. 이러면서 말씀을 드리거든. 그럼 가족들 속옷을 다 가지고 와. 그럼 이만큼 모여.
음,
그러면 그거를 가서 이제 축원을 하면서 이제 적살경을 외는 거예요. 살을 이 패내는 경을 읽는 거야.
음.
경을 읽으면서 그 속옷을 하나씩 하나씩 태워내는 거예요.
근데 상당히 좋은 것 같은 게 이제 개인이 혼자 풀어내는 것보다
네. 근데 혼자서 그러다가 되려 눈탱이 맞는다니까? 코에 걸린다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뭐 굳이 돈을 달라 할 것도 아니고, 이건 돈 받고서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이건 그냥 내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거지, 뭐 돈을 받아야지만 이걸 해준다 이게 아니야.
어, 어,
근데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안 좋은 기운이 있으신 분들은 그거를 해서 내질러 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네, 서비스 차원.
그렇지? <laughs> 사람은 누구나 가지고 태어나기를 살이라는 거는 다 갖고 태어나.
음,
뭐 천살, 지살, 육해, 공망, 모질고 악한 살들을 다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
해서 100가지 해야 하는 살들이 있다는데 막말로 얘기해서 그 살들을 다 풀어낸다 그래서 없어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죠? 그것들을 이제 이달에는 움직이지 마세요 하면서 풀어내는 거예요.
음,
그러니 인연이 닿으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분들은 이제 이렇게 신당에 왕래를 하시면서 이달엔 이렇게 가지고 오세요 하면 가지고 오셔서 풀어내고, 또 매달 가지고 오시는 분도 있어.
음, 음,
그래서 나한테 그런다. 내가 선생님 신당에 다니면서 속옷을 이렇게 자주 사봐요 이러면서 말씀을 하셔.
음, 음.
여러분들 역시도 인연이 닿고 또 신과 인연이 닿으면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